오스 허동사범입니다. 오랜만에 찍네요. 코로나로 인해 도장이 스튜디오로 바뀌어서 이거는 극진 방식의 룰에 대한 설명이 있고 사람마다 룰과 방식이 다 다르고 무도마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어, 이건 저만의 기술입니다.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오스. 컨비네이션에 대한 기본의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제가 깨달은 방법입니다. 정사범 너무 작네? <laughs> 제가 극진 선수치고는 상당히 큰 편이 아닙니다. 어, 원체 세계대회 나가고 고구들이 많아서 그래서 예전에는 더 말랐었죠. 칠십삼 킬로그램 때 어떻게 하면 이 고구의 선배들을 아프게 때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엄청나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주특기가 사실 하이킥이지만 로우 킥으로 케이오를 엄청 시켰습니다.
데미지가 어, 지금 어, 자, 이번에도
제 단타로 먹힌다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레벨을 온 사람들은 단타로 치면 잘 안 쓰러져요. 왜 말랑하노?
편집해주세요.
<laughs> 첫 시합 나간 애들이 착각에 빠지는 거는 추구하는 일격이지 모토. 이 한 방이 무조건 쓰러지니까 한 방이 절대 안 쓰러집니다. 컨비네이션이라는 거는 이 한 방을 만들기 위해서 공략을 하는 거죠. 공략을. 제가 펀치 강제해서 기본적으로 당겨치는 펀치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 힘이 정말 좋아서 이렇게 빡 밀어쳤을 때 이 사람이 벙 밀려가면 밀어쳐도 됩니다. 반사되는 힘, 반탄력 때문에 오히려 치면 힘이 세기 때문에 제가 더 체력만 빠지기 때문에 제가 당겨치는 펀치를 깨달았다고 했습니다. 이 두 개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 힘주는 타이밍보다 더 빠르게 들어가면 힘이, 어, 보시면 알겠지만 힘이 들어가기 전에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<laughs> 이 한 방에 빡 쳐서 쓰러뜨릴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힘이 약하면 작은 타이밍만 뺏어도 이 사람한테 데미지 줄 수가 있어요. 에이스들 시합 보면 힘 빼고 퉁퉁퉁 치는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이유가 그겁니다. 그러니까 펀치로 치자면 호흡을 이렇게 되는 게 기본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배도가 더 빨리 빡 들어가면 아이고 말하고 좀 받치기 전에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작은 힘으로도 타이밍을 뺏어서 데미지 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썼죠. 이 치는 당기는 회전력을 살리면 이 뒷발이 살아오지 않습니까? 어, 칠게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죠? 원 치고 힘을 딱 주고 이걸 가면 이렇게 힘을 주기 때문에 반탕 반탕이기 때문에 제가 불리하겠죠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빠르게 치는 회전력을 빨리 갖고 와서 들어가는 겁니다. 이런 느낌으로. 아야. 시하는 타이밍을 뺏어서 이렇게 들어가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컨비네이션 이거죠. 그러니까 빠르게 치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보세요. 오케이. 그러니까 착각을 버리셔야 됩니다. 무조건 파워풀하게 친다고 해서 데미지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. 치 하면 막힙니다. 치가 막 들어가야지. <laughs> 그래서 그러니까 잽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조금 체중을 실어서 가는 느낌. 힘을 주는 타임보다 빨라서 데미지 주는 방법. 이게 첫 번째 제가 익혔던 방법입니다. 정상은 이제 있으니까 내가 힘 더 세죠. 그 가장 기본적인 밸런스 깨기. 이 사람을 밀어집니다. 그래서 이 가장 기초적인 컨비네이션이에요. 이 로우 킥 칠 때 체중이 이쪽에 빠지겠죠. 이걸 못 빠지게 그냥 밀, 잡아주는 겁니다. 그럼 들리겠죠. 확실히.
이거를 밀어치면 땅, 탕, 땅, 탕. 공중에서 힘을 줄 수가 없어요. 공중에서 잡으세요. 힘을 아무 쳐도 데미지를 반감시킬 수가 없습니다. 할 수 있는 건 저도 아까 봤죠. 보는 저는 가드 뿐이 없습니다. 안 대체도 뭐 두 가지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그래서 예, 원투 올려치기에서 원 빠르게 당겨치고 이 사람이 가드를 하든지 말든지 올려치기 때 밀어치고 이런 식으로. 콤비네이션은 한 방에 절대 통하는 기술이 없어요. 제가 그래서 선수들한테 앞손을 쇼트로 치지 말고 그겁니다. one이 먹혀야지. 이 아프니까 two가 먹히고, two가 먹히면 아프니까 three가 먹히는 겁니다. 이 기본적인 상식을 배우려면 무조건 기본 동작을 완성시키십시오. 여기까지 가지고 선생님.
으스.
으씨.
으스.